이상하네. 다시 해야겠다.
굉장히 어딥니까?
어휴.
아, 공장에서 지금 외관에 지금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허허허.
외관에다가.
에헤이.
한 분은 우측 방향, 우측 그 홈통처럼 생긴 그 방향, 한 분은 또 메인데서 좌측 방향, 그렇게 양쪽으로 다 하십시오.
아, 선장님의 친절한 포인트 설명.
좀
아니다, 그냥 간다. 1.35로 해볼게. 좋았어. 한번 잡아볼게요. 어머, 감징이다, 감징. 또 가져와, 또 가져와, 또 가져와. 에이, 이 로드 보여요? 잡았다! 뭐야 얘는? 아, 용치! 뭐 어찌됐든 필요 없으니까. 어, 미안해. 또 온다, 또 왔다. 와, 용치 밭이다. 오케이. 이거 뭐 탈탈한다. 뭔데 이거, 노래미가? 아, 진짜. 아, 또 용치 같은데. 아, 미치겠네. 네. 와, 아따, 씨, 뭔데 힘쓰노? L타입 7g.
여기가 용치고 용치한테.
오케이. 오케이, 뭐 왔다. 크다, 조금.
큰 용치.
큰 용치.
큰 노래미.
올라, 사야, 왕사심이다! 왕사심이다!
아이고야.
금볼이다, 금볼.
금볼이다, 금볼.
와!
야야, 볼락 멀리 있었다.
졸라 멀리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씨. 형님, 찾았다.
알았다, 용 왔다.
찾았다. 빨리 해라, 씨. 썸네일 나오나? 아, 진짜 이거 몇 번 떠야 되나? 와, 이거 다 좋은데. 어? 던져야지. 자, 자, 자. 올라가, 니 들어가라. 와, 물고 있다, 씨. 아, 물고 있다.
일단 뭐 나오는 거 보자. 뭐 나오는 거 보고 뭐 던지고.
바닥 거의 찍으면 나오는데. 오, 얘 힘쓴다. 파도 때문이가.
나오는 거.
아, 쏘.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이제 밤 되면은 이제 잘 움직이고 낮에는 그나마 좀 바닥에 있을 확률이 높고.
L타입 쓰고 있거든. 좋네.
나 이사기가 주력이 L이라 해서 이걸로 바꿨더라.
아, 앞에 쌌다. 아, 근데 이게 파도, 이게 아우. 아, 근데 이거 진짜 힘쓰는 게 물속에 있으니까 미치겠네.
야, 야, 옹통인데.
그것도 아니다. 아까 똑같은 거.
엄마 볼락이다.
올라.
앞에 있는 것 같아.
<laughs> 근데 그렇게 앞에는 아니고, 좁게 쳐야 된다.
아, 그래 앞쪽에 그지 앞쪽으로.
볼락 맞나?
볼락.
볼락 색깔이 와 이라노.
키로.
킵이다.
그냥 천천히 천천히.
후후. 들어가라. 전기비 아껴야 된다. <laughs> 이제 어딘지 알았다. 씨, 멀리 있네. 홈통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게 낮, 이게 밤 되면 또 이게 좀 움직일게요.
20초 맞네.
언제 합니까?
그냥 걸치해라. 그냥 빨리 해라. 입질 약았더라 방금. 나 7.5g인가 썼다.
아이씨, 챙겨오기 잘했네. 아, 찝찝하더만. 던질지 챙기고 싶더라. 와, 이거 입질 왔는데. 와, 세게 왔는데. 지렁이 빠졌겠다. 지렁이가 엄청 조금만 걸려 있었거든. 지렁이 빠졌을 것 같다. 아, 여기 많다. 지금 입질 옥수 세게 들어왔다. 오케이, 왔다. 오호. 근데 이거 쏨뱅이 같은 거 같은데?
이건 문제가 지렁이를 이렇게 소비를 해야 되는 거냐, 나중에 잡아서 소비해야 되는 거냐.
어이, 크다잉. 크다잉.
어휴, 볼락 좋다야.
좋았어. 오, 이 정도면 뭐
잘 잡나?
20초. 아, 얘 힘 좀 쓰는데 파도가. 아, 와, 씨. 애들 이렇게 빙빙 돌아. 뭐야, 볼락이지?
어.
금볼. 근데 사이즈가 작다. 와, 밑걸림이네 여기. 아, 터졌다, 씨. 야, 이 색깔 안 좋아하긴 하는데 해볼게요. 노즈. 아, 깜짝이다.
혹시 땡긴데. 맞나?
볼락인지 뭔지도 모르겠다.
아니다, 지금. 빠졌더라.
용치면 어떡하려고? 썸뱅이.
오! 오씨. 우와. 뛰어야 된다, 이거.
그냥 릴링만 해라.
와, 이거 사이즈 괜찮겠는데. 우와. 이 뭐지, 이거? 볼락 맞나? 우와. 진짜 크다. 우와. 형님! 볼락! 우와! 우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나와본다. 우와! 우와!
얼마 되노?
몰라.
와, 따야 담화가 다르다.
우와, 씨.
20, 한 7, 8 되겠는데. 한번 재봐라.
우와.
이거 30, 40까지 되네. 줄가. 안 되네.
27?
25.
와!
최소 좀
와! 아니, 저 뭔데? 왜 이렇게 커? 미쳤다. 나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나와봤다. 와, 이거 다시 한번 보자. 와. 우와. 우와. 진짜 크네, 와. 오케이. 장난. 아. 킵은 되네. 어이씨. 어허. 오케이, 17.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볼락이야? 볼락! 한 군데 찾았어. 나 어딘지 알았어. 오케이. 아, 빠졌다, 씨. 아, 빠졌다. 오! 보자. 어떤 놈이 무는지 한번 보자.
리트리브 하면 에이, 오케이. 아, 또 먹을 만한 거 올라오네. 오케이. 오호. 그 사이즈가 괜찮다. 리트리브 멈추고, 리트리브 멈추고, 리트리브 멈추고, 리트리브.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된다. 한 15? <laughs>
예, 사이즈 되는 게 아닌데요.
이거 한 18 안 되겠나? 18, 한 19. 오케이. 오케이. 오, 와이어 날리고. 1.5. 그냥 감아. 그냥 가면 무는데 뭐. 던지고 가면 무는데 뭐. 따라온다. 또 물었다 봐라. 던지고 가면 문다. 조업하자.
조금 좀 많네요.
오케이.
문다니까.
5초. 폴링 바이트. 우후. 내 멀리 텐션 폴 해야겠다. 형님 거 있노? 그거 있나?
요 앞에 바람.
한 마리 왔다. <laughs> 아유, 작다. 오케이. 사이즈가 근데 고만고만하다. 오, 뭔데 이거? 전갱이가. <laughs> 천천히 와라. 올라. 이번에 15초?
오! 와, 오, 크다 이거. 사이즈 된다. 이거 20은 되겠다.
아, 건물 먹네.
아, 오! Yes.
어, 잘 나왔다.
오, 씨. 오늘 최종 조과. 우와, 씨. 우와. 우와, 물 한번 새로 채야겠다. 우와, 씨. 이만큼, 이만큼. 우.